할렐루야. 쉬운 성경으로 구약 듣기 이십칠 일째입니다. 오늘은 레위기 칠 장부터 십 장까지 들으시겠습니다. 레위기 칠 장은 각 제사의 기본 절차 마지막 부분으로 속건제의 절차와 제물 분배 규정, 화목제의 기본 절차와 화목제사 후 공동식사 규정, 기름과 피의 식용 금지 규정과 더불어 화목제물 중 제사장의 몫을 분배할 것을 정하고 제사 절차법과 제사 규례가 마감되었음을 선포합니다. 팔 장은 아론과 아들들의 제사장 위임식이 예비되고 제사장들의 정결식과 성의 착용 및 기름 부음, 위임식, 속죄제의 거행, 위임식, 번제의 거행, 위임식, 화목제 거행과 세 제사가 칠 일 동안 반복되어 거행되었음을 보여줍니다. 구 장은 모세가 취임식 제사를 명령하고 아론과 그 아들들은 제사장 자신들을 위한 취임식 제사와 이스라엘 온 회중을 위한 제사를 드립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회막에 임하여 제단의 모든 제물을 불사릅니다. 십 장은 나답과 아비후가 실수하여 죽임을 당하고 제사장의 금주 규례가 제정됩니다. 두려워서 엘르아살과 이다말도 실수를 하지만 하나님의 자비로 용서를 받습니다. 오늘은 기름과 피를 먹는 사람을 추방하라는 명령에 대해 묵상해 보려고 합니다. 레위기는 기름과 피를 먹지 말라는 말씀이 자주 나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기름과 피의 섭취를 철저히 금하십니다. 왜 기름을 먹지 말라고 하실까? 첫째는 우리의 건강을 위해서입니다. 성경에서 먹지 말라는 것은 모두 독이 있거나 건강을 해치는 요소가 있다는 사실이 과학의 발달로 입증되었습니다. 짐승을 잡았을 경우 독소가 제일 많은 곳이 기름과 피와 콩팥입니다. 동맥경화성 질병, 심근경색, 지방간 등의 병이 생길 수 있으니 건강을 위해 먹지 말라고 하십니다. 인체에 해로운 기름은 하나님의 것이라고 하십니다. 둘째, 기름은 하나님의 것이므로 태워서 온전히 하나님께 드리라고 합니다. 기름은 생명을 유지시키는 힘의 근원으로 풍요와 번영을 상징합니다. 양의 기름진 꼬리는 기름과 골수의 중간 물질로 맛있는 부위이긴 하지만 기름진 꼬리에서 기름을 떼어내 하나님께 태워드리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몫인 기름을 온전히 태워드릴 때 모든 위험에서 건짐을 받으며 우리를 해하려는 독소에서 벗어나게 됩니다.
하나님의 것을 하나님께 돌려드리고 구분하는 것이 하나님을 섬기는 기본 자세입니다. 화목제를 드릴 때 제물 전부를 하나님께 드린 것이지만 기름과 피를 제외하고는 다시 되돌려 줍니다. 하나님의 것과 내 것을 구별할 줄 알아서 주일이든 십일조든 하나님의 것을 하나님께 돌려드릴 때 모든 위험에서 건지시고 독소를 태우시며 하나님의 은혜로 채워 다시 돌려주십니다. 다음으로 왜 피를 먹지 말라고 하셨을까? 피는 생명이기 때문에 생명의 주관자에게 속한 것입니다. 피를 먹지 말라는 것은 생명의 주관자가 창조자 하나님이심을 인정하고 생명을 존귀히 여기라는 규례입니다. 또한 피는 속죄를 상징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는 레위기에서 말씀하시는 희생제물 피의 완성입니다. 히브리서 구 장 십이 절에 염소와 송아지 피로 아니하고 오직 자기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사 단번의 성소에 들어가셨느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피를 먹지 말라고 하신 것은 속죄의 유일한 수단으로서 장차 인류의 죄를 대속할 그리스도의 보혈을 예표하기 때문입니다. 또한 히브리서 십 장 십구 절에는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다고 했습니다. 우리가 오늘도 주님 앞에 나올 수 있는 것은 그리스도의 피의 공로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속죄의 피를 믿는 자는 구원을 얻습니다. 사랑하는 중앙가족 여러분, 모든 피조물의 생명을 주관하시는 분은 오직 하나님이십니다. 우리의 건강을 위해 우리를 위험과 사망에서 건지시려고 기름을 먹지 말고 피를 마시지 말라는 말씀에 영적 의미를 마음에 새기시고 영육간 풍성한 생명을 누리는 중앙가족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멈추지 마라. 내가 너의 그 모든 상황을 바로 역전시키리니 너 기도를 멈추지 마라. 내가 잠시도 쉬지 않고 모든 걸 지켜보고 있으니 바로 역전되리라.